안녕하세요. 오늘도 부자되는 이야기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마윈의 성공 철학 다섯 번째, 시련을 견딜 때 기회는 찾아온다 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합니다. 시련을 견딜 때 기회는 찾아온다. 오늘 고되고 내일은 더 고되도 모레는 행복할 수 있다. 마윈의 창업 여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의 친지와 친구들은 마윈이 전자상거래를 할 수 없을 거라 여겼습니다. 중국에는 아직 신용 시스템이 확립되지 않는 데다 은행 지급 시스템도 없었습니다. 기본적인 네트워크도 구축되지 않았는데 전자상거래를 한다는 건 어불성설이었습니다. 그러나 마윈은 중국이 틀림없이 전자상거래를 통한 온라인 거래를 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신용 시스템도 없고 은행 지급 시스템도 없고 기본적인 네트워크도 구축되지 않는 것이 현실이긴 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포기해야 할까요? 포기한다면 실패를 의미합니다. 신용 시스템도 없고 은행 지급 시스템도 없고 기본적인 네트워크도 구축되어 있지 않다면 지금부터 만들고 구축하면서 문제를 하나씩 해결해 나가면 됩니다. 마윈은 문제보다는 해결 방법이 훨씬 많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믿음대로 문제를 하나씩 해결하기 시작했습니다. 성공은 쉽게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벽에 부딪히고 또 부딪히는 과정을 견디고 이겨내야 합니다. 인내를 가지고 견디면 승리할 것이요, 포기하면 실패하는 것입니다. 마윈은 수많은 좌절과 실패를 이해할 수 있었지만 그의 방법에는 공감할 수 없었습니다. 꿈과 이상은 그렇게 쉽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꿈과 이상의 이면은 무수한 피와 땀으로 얼룩져 있습니다.
마윈은 중국 대경제무역부에서 그가 원하던 것을 얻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은 항저우로 돌아와 창업을 하였는데요. 돌아오는 길에 다들 기분이, 기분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베이징의 작은 주점에서 술잔을 기울이며 헛헛한 마음을 달래야 했고, 베이징을 떠나기 전 마윈은 마윈의 일행과 함께 만리장성에 올랐습니다. 갑자기 동료 한 명이 울음을 터뜨렸죠. 도대체 왜? 왜? 그는 울부짖었습니다. 마윈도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지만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일 년 구월 마윈은 개학 첫 수업에서 중국 교육부와 씨씨티비가 공동으로 제작한 공익 프로그램의 강연자로 초청받아 갔을 때 당시를 회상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보는 것은 알리바바, 타오바오 닷컴의 성공입니다. 하지만 성공의 배후에 적어도 일천 개의 실수와 잘못이 있다는 걸 알아주기 바랍니다. 우리는 넘어졌다가 일어서기를 반복했습니다. 여러분이 지나는 길이 눈물과 땀으로 젖지 않는다면 성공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마윈의 삶은 도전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는 그 과정에서 행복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창업자는 창업하는 그날부터 향후 십 년, 이십 년을 내다볼 줄 알아야 합니다. 오늘 겪는 시련도 십 년 후에 되돌아보면 정말 사소한 것이라 생각될 것입니다. 어쩌면 시련이 오히려 도움이 되는 보석 같은 일이었다 생각될 것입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칩니다. 내일도 따뜻한 부자되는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